안녕하세요. 선녀 선녀이신 시청자 여러분, 삐딱시선 공간부장 권대현입니다. 오늘은 9월 20일 업데이트 내용을 간략 정리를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 이번에 있는 이벤트는 이제 리니지가 나온 지 이제 100일이 돼서 이제 유저들을 위한 이벤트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기존에 있었던 과금 이벤트와 생각을 해보면 정말로 이번엔 유저들을 조금 약간 생각을 한 이벤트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선 첫 번째는 이제 상점에 들어가시게 되면, 자, 100일 떡 상자라고 있습니다. 100일 떡 상자를 이벤트 기간에 이제 구매를 하시면은 우리가 이제 보게 되면 100일 기념 큐브 1단계 상자를 또 주고, 그리고 축 100일 떡, 그리고 피버 페스티벌 럭키드로우 티켓이라는 거 줍니다. 럭키드로우 티켓 같은 경우에는 자동 응모권이라고 생각해서 그냥 냅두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축 100일 떡 같은 경우에는, 자, 버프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세 보기를 보면 이제 버프입니다. 우리가 이제 아무래도 뭐 요정이면은 이제 날샘 찜요리라든지 뭐 이런 거를 먹었었는데, 이제 축 100일 떡이 있기 때문에 한동안은 이제 그 아데나 비용을 좀 아끼실 수 있습니다. 이벤트 기간 동안만 유지가 된다고 하니까 축 100일 떡을 이용을 하셔서 사냥을 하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면 근거리 데미지 플러스 2, 명중 2, MP 회복 3, 원거리 데미지 플러스 2, 원거리 명중 2, HP 회복 3, SP 플러스 2, 이제 MR 플러스 12, damage reduction 플러스 3, 모든 속성 저항 플러스 5%, 네, 이런 식으로 해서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좋은 능력의 음식이기 때문에 요거를 잘 활용을 하셔서 사냥을 하시면 돈도 아끼면서 좀 사냥 효율도 늘릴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큐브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하루에 한 번씩 까서 이제 결과물을 얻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번 업데이트는 순수하게 그냥 유저분들한테 받았던 걸 좀 베푼다라는 그런 개념의 이벤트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무과금러분들이 제일 기다렸었던 이벤트죠. 자, 기란 마을에 데이젤이 다시 생겼습니다. 근데 이제 기존과 틀린 거는 10번이 아니라 5번만 구매해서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도 무과금러 분들한테는 굉장히 좋은 기회이기 때문에 이렇게 구매를 하셔서 매일매일 구매를 하셔서 데이와 젤을 좀 모아 놓으시면 다음에 러쉬를 하실 때 큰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간략하게 정리해 보겠습니다. 두 개밖에 없습니다. 자, 100일 떡 상자, 상점에 있는 100일 떡 상자와 그리고 데이젤, 이제 젤과 데이를 구매할 수 있는 게 다시 생겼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정말 간략한 업데이트였습니다. 근데 이번 업데이트는 기존의 유저들에게 돈을 요구하는 그런 이벤트가 아닌 이제 실질적으로 이제 유저들한테 베푸는 이제 그런 이벤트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오늘 촬영을 마칩니다. 감사합니다.